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I'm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Yeah, it's a new me, never gonna look back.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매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직지대로입니다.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직지대로인데요. 이 대로변 가까이에 오늘 상가주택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봉명 사거리까지 도보 한 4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 쪽으로는 청주 산업단지가 자동차로 한 3분 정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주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가 높은 위치고요. 통근버스를 이용하실 때는 여기 가까이에서 이제 통근버스 이용할 수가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대중교통도 이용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안쪽으로 도보 한 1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큰 대로변에서 첫 번째 안쪽 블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주택은 2024년도 9월에 완공된 주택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 소개드릴 주택 같은 경우는요, 최초 매매가 대비해서 한 약 3억 원 정도가 인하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24억까지 진행을 하다가요, 최근에 추가로 2억이 더 인하가 돼서 이제 22억의 상가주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접근을 하셔도 좀 괜찮을 상가주택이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잠시 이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입니다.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고요. 대지가 80.3평입니다. 연면적은 186.9평이고요. 외벽은 벽돌, 현무암판석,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4층이고요. 주차 대수 8대, 사용승인일은 2023년도 9월 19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각 층별 현황 1층에 약 16평 규모로 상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2층에는 원룸 1개의 호실과 투베이스 4개 호실, 그리고 3층에는 투베이스 3개 호실과 투룸 1개 호실, 그 4층에는 투룸 1개 호실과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구성이 상가 하나와 주택 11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1층에는 지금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2, 3, 4층에는 이쪽에는 벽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쪽 오른쪽 편을 보시면 또 전체적으로 2, 3, 4층이 현무암 판석으로 외벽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다양하게 외벽 마감이 되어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주차장을 보여드리면은 여기 4대하고요. 그리고 저기 또 반대쪽에 4대, 총 주차 공간은 8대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는 이제 좀 부동산 사무실이 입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4대. 그래서 총 주차 공간은 8대입니다. 8대. 8대의 주차 공간이 있는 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출입문은 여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내부 들어오면은 계단 아래쪽으로 이게 작은 창고 공간, 네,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쭉 들어가면은 계단 형태가 아닙니다. 계단 형태가 아니라, 자, 이렇게 장애인분들을 좀 배려한 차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휠체어를 타고 엘리베이터까지 이렇게 올 수가 있는 형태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도요, 13인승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장애인용이고요. 여기 잠시 자, 이렇게 13인승, 네, 엘리베이터, 넓은 엘리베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CTV는 총 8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위에 조명도, 라인 조명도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자, 이렇게 샹들리에 형태로 좀 이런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벽면은 페인트 도장 마감 되어 있고요. 자, 이게 다양한 형태로 지금 분위기를 냈습니다. 자, 이제 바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인데요. 자, 2층이 원룸 1개 호실과 투베이스 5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5개 호실에 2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임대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3층으로 이동합니다. 네, 이번에 3층입니다. 네, 3층은 2층과 다르게요, 호실이 좀 하나 적습니다. 그래서 총 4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 여기는 투베이스 3개 호실과 투룸 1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3층 보여드렸고요. 이제 4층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4층입니다. 4층에는 여기 엘리베이터, 그리고 이쪽으로 주인 세대, 그리고 여기 임대세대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가 투룸이 좀 넓은 투룸입니다. 약 17평 규모로 넓은 투룸으로 되어 있고요. 대신 주인 세대는 32평 규모의 주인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넓은 투룸을 이용한 대신에 또 주인 세대는 약 32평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구조상 그렇게 진행한 것 같습니다. 가운데 이런 계단 구조가 있으니까요. 이쪽하고 이제 주인 세대하고 구분을 좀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주인 세대의 지금 전실부터 보여드리면은 왼쪽 신발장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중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들어오면은 이렇게 일괄 소등 스위치 왼쪽으로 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입니다. 거실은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거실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출입문 가까운 쪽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첫 번째로 작은 방, 예, 작은 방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남향의 거실이고요.
네, 이쪽에 거실에서 이제 주방이 지금 훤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천장 쪽도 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인 등 적용되어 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 보여드리고요. 네, 거실의 모습입니다. 다음에 이쪽에 주방 공간, 여기가 냉장고 자리일 것 같고요. 자, 이쪽 싱크대 쪽 인덕션 한샘 싱크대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식기세척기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주방의 이쪽 편으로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 보일러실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쪽에, 자, 이쪽 보시면은 여기 작은 방입니다. 네, 작은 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큰 방입니다. 네, 큰 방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큰 방에 이제 큰 벽장, 자, 이렇게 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파우더룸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큰 방 전용 욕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조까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출입문 쪽에 가까운 쪽에 여기 공용 욕실 공간, 자, 공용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복층 형태의 옥탑방이 좀 있습니다. 여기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되는데요. 문을 살짝만 닫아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자, 이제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올라오니까 옥탑방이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깊습니다. 공간 활용을 하신 것 같은데요. 여기도 상당히 큽니다. 여기를 잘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단부에는 이게 상당히 많은 수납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는데요. 잠시 한번 나가면은 자, 여기 작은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 좀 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계단 쪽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반대쪽이 옥상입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런 베란다 공간도 있습니다. 네, 다시 들어가서 이제 또 아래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이제 주인 세대의 이제 거실로 왔고요. 주인 세대는 총 32평 규모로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옥탑방도 있습니다. 자, 이런 주인 세대를 이제 보여드렸고요. 다시 주인 세대 복도로 나가서 이제 옥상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주인 세대 문 앞으로 나왔고요. 이제 또 옥상 이동하겠습니다. 네, 옥상에 왔습니다. 자, 방수 상태 양호하고요. 저쪽에 가까이에 백봉공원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산책로가 있는 산입니다. 이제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까이에 이런 산도 있고요. 주변은 이렇게 단독주택과 다가구 상가주택들이 밀집해 있다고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에 오래된 주공 아파트, 신라 아파트 이렇게 모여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반대쪽엔 신규 아파트 단지입니다. SK뷰 자이아파트 올해 완공되고 입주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지금 가까이 있고요. 무엇보다 이 대로변 직지대로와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냥 도보 1분 거리밖에 되지 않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봉명 사거리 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도로가 나가면 편의시설은 웬만한 건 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통도 편리하고요. 편의시설도 좋은 위치에 오늘 상가주택을 이렇게 지금 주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내역 설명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4층 상가주택이고요. 용도 지역이 준주거 지역입니다. 대지가 80.3평, 연면적은 186.9평입니다. 외벽 벽돌 현무암판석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4층이고요. 주차 대수는 8대, 사용 승인일은 2023년도 9월 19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각 층별 현황, 1층에 상가 16평 규모로 현재 부동산 사무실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원룸 1개 호실과 투베이스 4개 호실, 3층에는 투베이스 3개 호실과 투룸 1개 호실, 4층은 투룸 한 개 호실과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투룸이 좀 큽니다. 약 17평 규모로 대형 투룸이고요. 그리고 주인 세대는 약 32평 규모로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22억입니다. 기존에 가장 최근 매매가는 24억이고요. 거기서 추가로 이제 2억 인하하셔갖고요. 22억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매가 22억, 임대보증금은 4억 8천, 월세 722만원, 융자 8억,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355만원, 실투자 금액은 9억 2천, 수익률은 4.6%고요. 주인 세대를 거주하실 경우에는 11억 7천입니다. 그러니까 절충도 가능하니까요. 한번 저기 보시는 것도 그냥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현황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로변 직지대로가 도보 1분 거리입니다. 네, 버스 정류장 도보 3분 거리, 그리고 봉명 사거리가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청주 산업단지가 아주 가깝습니다. 자동차로 3분 거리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가 풍부한 위치입니다. 직장인분들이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좋고요. 통근버스 이용하기도 좋은 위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녀분이 있다고 한다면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통화 가능한 위치고요. 그리고 주택 가까이에 큰 공원이 있습니다. 백봉공원이라고 도보 3분 거리입니다. 도보 3분 거리. 그리고 주변에 이제 편의시설이 풍부한 위치입니다. 대로변만 나가시면은 주변 편의시설도 풍부한 위치에 오늘 4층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